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입니다. 음, 제 친구의 티 하우스에서 어, 티에 대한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로네펠트라는 곳입니다. 근처에 보시면 들려가지고 차 한 잔씩. <laughs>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 이 조명이에요. 어, 포비 디지털에서 수입하고 있는 LED 오칠육이라는 조명입니다. 조명의 특징을 살펴볼게요. 일단 이름이 오칠육이에요. 이 안에 LED 숫자가 오백칠십육 개가 박혀 있습니다. 어, 일부터 오백칠십육까지 세느니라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산수를 좀 못하다 보니까 세봐야 돼요. 음, 아니, 계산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자, 그리고 요 앞쪽에 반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요 반도어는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플라스틱 반도어를 가지고 있는 것들도 사용을 해봤는데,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나사 두 개를 이렇게 조이게 돼 있는데, 그 나사가 풀어지게 되면 이 반도어가 지가 알아서 휙휙 돌아가는 그런 특징들이 있어요. 그런데 요 녀석 같은 경우는 금속으로 만들어진 게 이렇게 붙어 있는데 꽤나 잘 버텨요. 스프링 장치 같이 이게 꼭 붙들고 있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딱 냅두면 그 상태를 참 잘 유지하고 있는 게 좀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오면 요거는 바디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반도어는 금속, 바디는 플라스틱. 어, 개 중에는 전체가 다 금속으로 만들어진 조명들도 있어요. 그런 조명들이 좀 눈으로 보기에는 좀 튼튼해 보이는데 실제로 가지고 다녀 보시면 무거워요. 쇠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플라스틱이 금속에 비해 가지고 내구성이 좀 아무래도 쇠보단 플라스틱이 약하니까 내구성이 떨어지겠죠. 그런데 집어 던지지만 않으면 이것도 망가질 이유가 없어요. 음, 전에 한번 이렇게 스탠드가 넘어졌는데 깨지지 않고 이렇게 잘 버티는 거 보면 플라스틱의 내구성도 괜찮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뒤쪽으로 넘겨봅시다. 음, 오이, 저리로 가. 자, 이 뒤쪽을 보시게 되면 이 조명의 특징이 모두 다 여기 나타나는 거죠. 요거는 V마운트 배터리입니다. 지금 전원을 연결을 안 했잖아요. 이쪽에 보면은 요게 저걸 담아가지고 다니는 가방인데, 가방 안에다가 제가 어댑터하고 이 전원 케이블을 가지고 다녀요. 이 오 미터짜리 전원 케이블에 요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는데, 어댑터를 꽂아 가지고 유선으로 전원을 공급해 줄 수도 있고, 이렇게 V마운트 배터리를 이용해 가지고 무선으로 전원을 공급해 줄 수도 있어요. 이 V마운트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백오십인데 요거 하나 꽂아두면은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풀 발광해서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laughs> 일 퍼센트로 해놨거든요. 이 상태면 아마 한 사십팔 시간 넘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자, 그 옆으로 이렇게 패널이 있잖아요. 정보 패널입니다. 오천육백 켈빈, 그리고 요 위에는 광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천육백 켈빈은 변하지가 않아요. 얘는, 어, 색온도 조절을 이 다이얼로 하는 게 아니고 패널로 하게 돼요. 오천육백 켈빈을 쓰실 때는 이렇게 보면은 요 diffusing 패널이 있어요. 투명한 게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엔 황색 패널을 꽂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안이 백열등으로 지금 조광이 되고 있어 가지고 요걸로 한 삼천이백 켈빈 정도로 색온도를 맞춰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천육백 켈빈 주광, 형광등 이런 거 쓰실 때는 투명한 거 쓰시면 되고, 백열등 쓰실 때는 저처럼 황색 필터를 꽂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광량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일 퍼센트잖아요. 이거 이렇게 내리면 영 퍼센트로 꺼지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돌려버리면 백 퍼센트까지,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두 가지 조절 방식을 사용해요. 요 밑에 보면은 아날로그, dimmer, 그러니까 이거 가변 저항이 달려 있잖아요. 가변 저항을 이용해 보시면 지금 백 퍼센트죠. 그리고 쭉 내려오면은 십 퍼센트까지 손으로 돌려 가지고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화살표가 위아래로 돼 있어요. 이거 터치 스크린입니다. 이 백 퍼센트에서 하나 내리면 구십구 퍼센트, 누를 때마다 일 퍼센트씩 내려가요. 요렇게 십 퍼센트에서 내리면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터치 스크린으로 올리고 내릴 수가 있어요. 뭐 아이폰처럼 이렇게 굉장히 정교한 터치 스크린은 아닌데 그저 누르는 기능이다 보니까 어렵지 않게, 어, 누르면 바뀝니다. 그래서 뭐 광량을 팔 퍼센트 쓰겠다 그러면 진짜 팔 퍼센트 맞춰줄 수가 있어요. 그럼 왜 아날로그 이 dimmer로는 십 퍼센트 밑으로 안 내려갈까요? 어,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아날로그라는 게 이게 그렇게 정확한 조절이 쉽지가 않잖아요. 감, 감으로 어, 그냥 쑥 돌려. 그러니까 이 돌리는 건 빠르게 조정할 때 뭐 한 오십 퍼센트다 그럼 중간 정도까지 해놓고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이렇게 맞춰주면 아주 정확하게 광량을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죠. 전원 버튼이 있고요. 음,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그리고 없습니다. 그리고 스탠드네요. 스탠드는 제가 지금 이렇게 C 스탠드에다 올려놨는데, 어, 이 포비에서 이거 살 때 저는 그 가벼운 A형 스탠드를 같이 구입을 했어요. C 스탠드도 같이 샀고, 이 C 스탠드가 한 이십 몇만 원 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 C 스탠드가 갖고 다니기엔 좀 무거워도 이 조명을 가지고 어떤 액션을 취할 때는 이 C 스탠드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돌려가지고 좀 올리거나 내리거나, 그리고 이 상태로 그립 패드를 풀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뭔가 top view, top에서 어, 아래로 내려오는 조광을 할 때, 뭐 이럴 때 이 C 스탠드를 사용하면 거의 완벽하게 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거기다가 이 조명이 보기에는 이렇게 면발광 조명이다 보니까 등치가 좀 있는데, 어휴, 제 얼굴을 가리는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C 스탠드를 이용해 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조광을 할 때도 상당히 편안해요. 자, 일단 아까 찍던 것도 있고 한데, 어, 이어서 한번 테스트 삼아 가지고 이 조명이 어떠한 위력을 보여주는지 그걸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단 요들 자, 음, 아까 제가 촬영하던 그 <laughs> 티를 이렇게 우려낸 아이들이 있어요. 얘들을 이렇게 좀 놔보고, 그러면 초콜릿들도 이렇게 좀 놔보고, 뭐 별거 있나요? 그리고 조명을 이렇게 끌고 들어와 가지고 우라짜, 따로 촬영해서 보여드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킨 거, 이렇게 해서 끈 거, 야, 그냥 우리 속된 말로 광빨이라 그러잖아요. 그냥 보시기만 해도 많이 차이가 나지 않나요? 자, 그래서 카메라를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전원을 켜고 카메라를 켰고요. 그리고 저는 매뉴얼을 좋아하니까, 어휴, 이거 수평이 안 맞았네요. 수평 잡고, 그리고 포커스를 포커스, 오케이. 야, 이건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따로 설명드릴 필요가 없네요. 조명을 확 받으니까 와, 그냥 보시기만 해도 이런 것들은 상당히 티가 확 나네요. 이유가 뭐냐면 이 조명은 면발광 조명이라서 그래요. 자, 면발광 조, 조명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이 앞에서 보게 되면은 면이 상당히 크잖아요. 어, 이거 일단 끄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왜 전구 다마가 하나 있는 게 아니고 전구 다마 크기가 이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광원의 크기가 커지면서 조금 더 diffuse해졌기 때문에 어, 이게 그냥 이렇게 갖다 쓰기만 해도 상당히 효과적인 조명이 돼버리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보다 더 가까이 간다. 어, <laughs> 보통은 조명 이렇게 써보시면 다들 적당한 거리에서 조명을 써야 되는 줄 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 같은 겨-, 경우에는 이거를 아주 그냥 가까이 그냥 빡 붙이는 걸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오케이. 아. 자, 이 정도면 상당히 가까이 붙은 건데, 가까이 붙고 나니까 이 유리잔들의 반사광이 더욱 커지게 되고, 그리고 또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어, 전체적으로 그림자들을 많이 감소를 시켜줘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어떤 쨍한 분위기라고 부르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이 여기서 만들어져요. 어우, 와, 이거 뭐 <laughs> 더 할 말이 없네요. 아, 진짜 이 조명은 별다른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 사용하기가 너무너무 간단하고, 그리고 갖다가 딱 켜놓기만 해도 와 라는 소리가 그냥 나오실 거예요. 표준적인 스타일이라서 그래요. 거기에다가 효율도 상당히 좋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어, 오칠육이잖아요. 오백칠십육 개의 엘이디를 다 쓰고 있어요. 개 중에 이렇게 색온도가 다이얼에 따라서 바뀌는 조명들이 있어요. 그게 막 오천육백 켈빈에서 삼천이백 켈빈이다. 그러면 삼천이백 켈빈을 가지고 있는 라이트가 절반, 오천육백 켈빈을 가지고 있는 이 전구 알들이 절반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이얼을 돌리면 두 개의 전구가 왔다 갔다 이러면서 색온도를 잡아주는 건데, 이건 앞에 패널을 집어넣어 가지고 색온도를 바꿔버리는 거라서 효율이라는 점에 있어 가지고 굉장히 뛰어난 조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조명을 이용해서 오늘 촬영한 영상을 지금부터 이렇게 살짝 엮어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ガラス越しの街並み、街路樹が揺れるの。ひまわりの夏服でこの街を歩きたい。微笑んで見えるかしら。
사실 아직까지도 이 영상을 프리뷰 해본 게 아니어 가지고 영상이 잘 나왔다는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그래도 뭔가 걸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가격은 한 사십만 원 정도가 가격이에요. 저도 이거 한 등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얼마 주고 샀었냐면은 삼십팔인가? 그리고 저 가방, 가방이 칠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막 보면 상태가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잖아요. 산지 오래됐습니다. 저는 꽤 오랫동안 이걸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뭐 이렇게 커다랗게 여기 몇 군데 벗겨진 거 빼놓고는 문제 없이 사용하고 있고, 어, 꽤 다양한 곳에서 이 조명을 썼어요. 예를 들자면 예전에 그 뭐야 흥국생명 바이럴 마케팅 할 때 그때 뭐 디테일한 그 액체의 움직임 같은 거 찍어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아예 이 앞에다가 diffuse한 그 종이를 깔아가지고 배경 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그러한 것, 것으로 사용한 적도 있었고, 뭐 범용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저것 꽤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렇게 배터리 방식이다 보니까 가벼운 스탠드에 얹어가지고 들고 다닌 적도 있었고 뭐 그렇습니다. 요모조모 굉장히 쓸모가 많은 조명이고 가격도 나름 저렴해요. 일단 끝내기 전에 뭐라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추천할 수밖에 없는 조명인 것 같아요. 어, 너무너무 효율적이고 가격대 성능비도 뛰어나고, 요거 한 두 개 정도 세트로 파는 거인데 그거 사면은 가방도 하나로 통일할 수가 있네요. 아, 전 가방 두 개 사면 하나 또 사야 되는데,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 편하니까 뭐 인터뷰라든가 어디 이제 그 출장 가서 촬영하셔야 될 경우, 저 같은 경우 오늘 여기 촬영하는 이라고 촬영차에다 조명을 바리바리 싣고 왔는데, 그냥 어, 어떻게 보면 그건 이제 크로스로 조명 <laughs> 메고 조명 스탠드 이렇게 딸랑 들고 카메라 하나 가방에 메고 그리고 가서 촬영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음, 추천작 중에 하나인 거죠. 음, 사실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얘가 최고라 그러면 반론을 제기하실 분들이 많으니까 그냥 추천작이라고 해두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승. 기본적인 용도는 이거랑 같으니까 음, 그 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저렴하고 믿음직스러운 조명이라는 거죠. 음, 이걸로 하십시오. 뭐 이렇게 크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조절이고 뭐고 이런 거 그런 건 나중에 하십시오. 시작이라면, 지금 시작하실 거라면 얘부터 가는 겁니다. 음, 거짓말을 안 하고 이렇게 말해버리니까 어, 사실 나도 이, 이거 말고 답이 없는 것 같아. 나름 싸거든 이게. 음, 계속 가보자.
그냥 그거랑 하실 대로 하나 더 있으니까
그렇긴 해. 나도 이거 하나 더, 더 사야 되는데 <laughs> 아이씨, 왜 이걸 또 사야 되는 거야?
근데 이게 그냥 야외 촬영 뭐 인터뷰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지. 인터뷰 하는 사람들한테도 꽤나 유용하고.
야외
근데 나는 이거 다른 거랑 섞어서 두 개를 쓰고 있단 말이지. 두 개가 뭐야? 지금 네 개 갖고 왔구만.
그러니까.
사이즈별로 네 개를 쓰는데, 야, 이거 네 개 합치면 얼마냐? 사십, 구십, 이백칠십에 이거 칠십. 어이씨, 대략 한 오백만 원어치 되네. 자.